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링컨의 컨티넨탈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서도 어, 상당히 희소성 있는 등급이에요. 프레지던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신차가도 상당히 높았어요. 신차가 무려 팔천팔백이십만 원을 호가하던 차량입니다. 신차가 대비 어, 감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어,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데 어, 이 금액에 나올 수 있나 싶을 정도의 상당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완전 풀옵션이죠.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상당히 많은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등급이 가장 높아서요. 자, 그리고 차량의 간단한 설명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링컨의 컨티넨탈 삼 점 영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고요. 에이더블유디 항시 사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등급은 앞에서 얘기 드렸던 가장 높은 등급이 프레지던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칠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손상 사고 유무는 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일 인 신조였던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경정비, 어, 미션 오일이라든지 엔진 오일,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등, 어, 정비까지 완벽하게 완료해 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그냥 기름만 넣고 탑승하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차가 팔천팔백이십만 원이었지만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차량의 컬러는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어, 요 이제 대형 플래그 세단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죠. 중후한 느낌의 중후함을 좀 더 더 덧붙일 수 있는 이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이고요. 자, 이거 전면부 영상으로 컨디션 쭉 비춰드리면은 라이트부터 해서 앞쪽 그릴 컨디션, 하단부 범퍼 컨디션까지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방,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고 차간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해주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가속을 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전면부는 스톤 칩 자국은 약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외쪽으로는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이쁘죠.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 쭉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일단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 타이어 잔여량 앞에가 어우 많이 남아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엄청 깔끔하죠. 그리고 측면부 컨디션도 쭉 보여드릴 건데요. 자, 광상태 상당히 잘 살아있고, 이 차량이 또 디자인이 측면부가 상당히 이뻐요. 자, 보통 도어 캐치가 이쪽 하단부에 있잖아요. 근데 이 차량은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고 또 도어를 열 때 소리도 상당히 좋아요. 찰카닥 찰카닥 하는 소리를 들으실 수가 있고요. 자, 사운드가 상당히 좋은데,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전 도어에 일반 도어가 아니고 소프트 클로징 도어가 탑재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걸치기만 해도 자동으로 닫히는 옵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상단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선루프까지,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뒤쪽 휠 컨디션이나 타이어 컨디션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뒤쪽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하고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전면부 디자인만 상당히 이쁜 게 아니고 후면부 디자인도 와, 너무 이쁘죠. 일창으로 쭉 떨어져 있는 이 테일 램프 디자인이 상당히 눈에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이쪽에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 컨디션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안쪽으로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빠져있죠. 안쪽까지 깊숙하게 빠져 있습니다. 안에 내장재도 보송보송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이렇게 버튼 방식으로만 열고 닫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하단부에 있는 센서를 인식을 시켜서 이렇게 트렁크를 또 자동으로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이쪽도 휠 컨디션부터 해서 외판 컨디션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컨디션 상당히 좋죠. 이쪽에도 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합니다. 휠 스크래치도 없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생활 피피에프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도어 캐치 안쪽부터 해서 또 이쪽 모서리 부분까지 이게 피피에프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도장면이 까질 수 있는, 손이 자주 가는 부분들, 손톱을 긁을 수 있는 도어 캐치 안쪽도 보호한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일단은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디자인만 봤을 때 와, 어떻게 이 차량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이 나올 수 있지? 라는 의문점이 들 정도로 상당히 이쁜 디자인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판매가 잘 이루어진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차는 또 디자인뿐만이 아니고 실내 디자인도 상당히 좋고 옵션도 상당히 빵빵해요. 금액 대비 스펙도 좋지만 옵션도 상당히 빵빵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랑 조수석 시트 컨디션 쭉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어요. 하지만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운전 시트, 조수석 시트 양쪽으로 보시면은 자, 도어 쪽에 이렇게 버튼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일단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고 조수석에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 외쪽으로도 앞쪽에 이제 시트 버튼이 있는데 안마 시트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안마 시트 기능까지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볼 건데요. 차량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포함해 총 두 개가 있고요. 어, 차량 키에는 이렇게 원격 시동 버튼이랑 그리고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시동이 상당히 시원하게 잘 걸리고 있어요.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확한 키로수 구만 육천삼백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들 일체 없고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자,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죠. 크루즈 컨트롤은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가장 높은 등급이죠. 이 아래 등급으로 가게 되면 이 옵션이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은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치유디 기능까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앞쪽에는 paddle shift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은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또 좌측에 레버 보시면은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도어를 또 열 때도 실내에서는 여기 안에 또 도어 캐치가 없어요. 보시면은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자, 이런 식으로 차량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버튼 방식으로 여는 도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에 보시면은 차량의 정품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기아는 버튼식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버튼식 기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와이파이 연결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기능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기능도 눌러서 이런 식으로 시트도, 아니 제가 시트 그림을 눌렀잖아요. 여기 시트도 디테일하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운전 조수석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 마사지 시트, 안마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운전석이랑 조수석 안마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좌측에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우측에는 around view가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프론트 에어컨 기능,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있고요.
자, 그리고 그 하단부로 보시면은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유에스비 잭 두 개랑 시가잭, 그리고 뒤에는 컵홀더 두 개. 자, 가운데 보시면 armrest가 있죠. armrest 안쪽으로는 일 단, 이 단 방식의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에 시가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디자인은 브라운 톤이랑 블랙 톤으로 되어 있는 투톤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내장재 컨디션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상단부에 보시면은 자, 이십 룸미러랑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상단부에는 자, 파노라마 선루프. 와, 상당히 시원하게 뒤쪽까지 쭉 뻗어 있죠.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내장재도 일반 내장재가 아니고요, 고급 차량이 많이 들어가는 재질이죠. 알칸트라 재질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뒷좌석도 와, 상당히 깔끔하죠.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후석에도 안마 시트 기능이 있어요. 양쪽으로 안마 시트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도어 쪽에 보시면은 수동식 커튼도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마 시트 버튼이 이쪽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동일하게 도어 캐치가 없어요. 이렇게 버튼 방식으로 눌러서 이렇게 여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차량의 오디오 기능부터 해서 후석에 열선 시트랑 열선 시트뿐만이 아니고 통풍 시트까지 후석이 양쪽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커튼 기능도 있습니다. 리어 커튼부터 해서 자, 요거는 이제 위에 선루프 눌러서 이렇게 위에 선루프 커버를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 리어 커튼은 이런 식으로 뒤에도 전자식 커튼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버튼 누르면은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송풍구 두 개랑 요 송풍구 뿐만이 아니고 요 가운데 있는 송풍구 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송풍구가 탑재가 되어 있죠. 자, 가운데는 여기 간단한 수납 공간이랑 하단부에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잭이랑 이쪽에는 또 콘센트가 있어요. 이백이십 볼트 이렇게 해서 콘센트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컵홀더 두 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상당히 이쁜 차량입니다. 이천만 원대, 이천만 원 중반대의 이런 디자인에 이만한 옵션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 그리고 또 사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잖아요. 요 정도 스펙의 차량이 요 차량이 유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판매가 빨리 이루어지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요 차량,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